나이스.
왼쪽이구나.
바로 바로 돌아가네.
스펠 안 쓸걸 그랬나?
네, 54줄까지 밀려서.
가두죠.
<laughs> 대신 성불을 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아니야.
빠뚜루님이 오셨군요.
오른쪽.
아니, 이거 다시 방향을 어떻게 보지?
<laughs>
오른쪽이라니깐요.
오른쪽.
화면의 오른쪽, 화면 날개 달린 쪽.
오른쪽이 날개 달린 쪽.
화면 올리쪽 오른쪽.
예.
화면 던지면서
난가 봐.
나 그것도 가까이서 피해야 돼.
아야.
오? 아니 이게 어떻게 피해줬지?
<laughs> 완정님 방금 그거 어그로일 때 그냥 계속 가만히 있다가
네.
카운터, 스페.
카멘이 손 도끼를 위로 올린다 그래야 되나?
아니 그냥 장판 마지막 거 딱 터지면은 그냥 스페이스.
그때 피하셔도 안 늦거든요. 그때까지 딜 하다가 피하셔도 돼요. 생각보다 쓰는 데까지 시간이 좀 있어요.
뭐야?
아이고, 많이 나오네.
네.
아, 빨랐네.
예?
<laughs>
괜찮아. 다 치고 있어.
나이스.
만 만종님.
<laughs>
빨랐네 하면서 웃는 건 좀
오? 뭐야 깼네? 나이스.
뭔가 열받네.
아니, 열받.
아니 와 근데 이거 진짜 본 사람 없나? 아까 그거 말이 안 되는데?
영 영상 해 주세요.
영상으로 찍어주세요.
나 영상 녹화 중이긴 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한번 보여줘. 그냥 난 처음 봤거든?
트라이 팟인가요?
이 LOST ARK 하면서?
그, 그,
네.
네, 210 try예요.
트라이팟이에요.
혹시 앞, 혹시 이거 전 트라이는 잘라줄 수 있나?
<laughs>
<laughs> 혹시 이거 전 트라이는 잘라줄 수 있나?
트라이팟
이번 판 50 거기서부터 녹화 시작했어.
아하,
트라이팟인데 한 4-5 명이 잘하지 않나?
휴.
갑시다.
시장 다 챙겼지요.
그럼요, 그럼요.
예.
이야, 시작부터 아주.
나 하나쯤이야 하고 싶었는데.
제가 먼저 던질게요. 아!
아야, 아야, 아야.
잠깐만, 너무 무서워.
물감.
빨강, 파랑, 빨강, 파랑.
빨강 빨강.
그거 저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울었다.
잠깐만, 산책밖에 못하겠어.
나비.
지금 마라톤 염지간
사이클 개망함.
딱히.
잡힘, 샹샹,
오. 찍고 안으로.
짱 하고 안으로
게이트 안으로.
아니, 어떻게 안 죽으신 거야? 다행이다.
두 개 피하고 딜. 지금 딜해도 돼.
아,
어, 그래.
소리만 들으면 누가 갈라지는 것 같아.
뾰족 뾰족 등 뒤로 뛰어.
오, 다 잘 피하는데?
아! 또 스펠 썼어.
보자.
걸어서 피해지나?
46초.
어.
한참 되죠.
휘릭.
1릭 두 번. 정면기 하면은,
잡기, 잡기, 잡기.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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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우리 도화가가 어그로였네.
아니 이것도
영상 곧 나올 텐데. 아니네?
아니야, 10초쯤에 나올 거야.
화면 쳐다보는 거. 방어.
방으,
아이야.
피하고, 피하고.
아이야. 이제 나올 듯? 영전?
어? 됐다.
안 돼.
이상, 이상.
집중.
어, 나야.
<laughs> 저게 근데 제일 짜증남. 보고 시작했는데 바로 쏠 때.
진짜.
나이스.
오!
한 번 더 지지, 한 번 더 지지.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괜찮?
어디가,
가운데 좀 유도를 해야 될 건데? 찌르기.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 카운터.
11시. 넘기자.
맞아요. 덕분에 맞아주세요.
1릭 두 번, 샹.
삐릭. 잠깐 너무 안 맞는데? <laughs>
유성강천.
누나 엉덩이 따라가 엉덩이.
그 뒤로 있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아이고, 이게 10줄인데?
아니, 오, 잠깐만, 살려주세요.
10줄인데?
사과에서 혼자 남았어.
바로 넘어,
해.
정산 하나? 다행이다.
아, 이거.
했어? 어, 하네?
했어, 했어, 했어.
휴. 어, 죽을 뻔했어.
야,
때려, 때려. 빨리 때려.
오, 그 시간대 근데 안정권이긴 한데.
구경만 하면 시간 되면 약.
나 화이팅. 말 안 걸게. 네.
약.
나 숨도 못 쉬겠어, 지금.
약 먹을 준비.
치면 안 돼, 지금.
밑에 달걀 한 개 남아있어. 내가 먹어야지.
지나가는 거 보고.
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가 먼저 넣어놓을게요.
네.
아직 하나 남았어요.
물약.
파랑.
아, 물감.
아니.
영전 존재님만 걸리게 해주세요.
그게 무슨 소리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지진 한 번 더.
가운데, 가운데.
수연은 곧
위로 간다.
그럼 이제 나오는데 용전? 이거 다음에 나옴. 3분이잖아. 이제 나와. 무조건 나와.
제발 우길 발휘하지.
좆됐어. 오오오, 야마카시.
야마카시 나이스.
Nice, nice, nice.
영전.
보고 넘어가면 되겠다.
제발. 존재님 걸려라.
어씨. <gasps> 뭐야? 아, 나 움직여졌구나. 아, 씨, 나 왜 이러냐 오늘?
아이, 그럴 수 있죠.
아, 씨.
어?
움직였어.
그래도 깰만.
아, 메시! 아! 아!
뭐, 카리스 다행이다. 천천히.
아, 왜 시정 안 눌리나 했다.
됐다. 가세요라.
어차피 돈 깠으면 넘어가거든요?
아! 뭔데?
넘어갔어요.
넘어갔다.
나이스.
누나 패턴 거의 똑같아서 천천히 하면 돼, 그냥.
만족님.
게이지 채워도 되나?
진짜 거의 다 똑같아요.
지금 숨을 못 쉬겠죠. 지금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미칠 것 같아.
가도 되지 않나? 안 썼잖아.
되죠. 게이지 몇이에요?
안 썼어.
그냥 가야 돼요.
그냥 가야 돼.
지금 세 칸 찾아 있어요.
스킵 안 돼요.
지금 딱 세 칸.
Keep, keep, keep.
누구야, 누구야?
나네.
예?
<laughs>
아, 이게 제가 제 계정을 안 쓰다 보니까 그 쓰는
하세요.
아, 맞아, 맞아.
사람이 공대장을 잡는 사람이거든요.
그럴 수 있죠.
스킵이 꺼져 있을 때가 있어요.
암수 있지?
어, 있어, 나.
암수 아직 있으세요.
한 개. 이게 다 대격됐을 거야.
대격
한 개 남았어.
뭐 있구나. 카운터.
여기, 왼쪽, 왼쪽.
피하고, 터진 곳으로.
터진 거?
잡기, 잡기, 잡기. 아니다, 아닌가? 아, 근데 맞네?
아,
쾅.
안으로.
완종님 일단 딜하지 말고 그거 한다고 살아남는다고 생각하세요. 대격대 딜하면 되거든요. 와이파이 뒤로.
아하, 왜?
대격 곧 갈 것 같은데? 간다, 간다.
되게, 되게, 되게.
간다 간다. 암수 들어갔고 여기서 다 밀어야 돼요.
쭉 밀면.
정산.
동산?
잠깐만. <laughs>
각성기 있나?
모르겠음.
있지 않을까?
그냥 구체 맞아도 돼. 그냥 멀리만 가. 패턴 피하고.
살이 있어, 살이 있어, 살이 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구슬 좀 조심.
이걸 이렇게 멀리 나왔어.
어이?
어, 무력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굿.
맘모스.
맘마스.
잘 보고 피해야 돼, 이거. 가로, 세로 바뀔, 그거.
보고, 보고. 바로 세로.
바뀌어요.
오!
괜찮아, 괜찮아.
앞뒤, 앞뒤.
유상왕천 중앙유도 잘 됐다. 거기 있으면 한번 피해야 돼. 어, 경직이라.
세 번, 세 번, 세 번. 펀치 마세요.
두 번, 세 번. 아야. 저거는 안 쳐요, 다 같이.
아하.
이게 나와서, 아, 이게 나와서 가지고.
이거 때문에 내부 쿨 생기면 안 돼서.
아.
아, 다 민 거 같은데, 이제?
그냥 영작하고 하면 사면 쓰면 돼.
영전하고 공파 쓰면 딱 될 듯?
어, 이거,
올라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가만히 있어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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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딱 됐어, 딱 됐어.
여기서?
어,
굿?
있어.
굿.
카단슨 끝나겠다.
조금만 더. 응? 잘.
찌르기.
어, 나이스. 어, 하기 전에
끝났다.
오!
끝났네?
나.
아, 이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나,
<laughs>
나, 나 여기 드라이브하기서 뭐 하는 짓이야, 내가, 씨.
아니, 4-3 처음 왔는데 대박이잖아.
저번 주에. 그래, 삼선 안 나온 게 컸다. 사람들 다 살아가지고.
무력도 개빨리 돼가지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무력 잘 되던데.
네.
진짜.
근데
내가 여기서 트롤이었다니.
무력이 그렇게 빠른 조합이 아니지 않을까요?
씨.
서포터들이
무력 진짜 빨리 되긴 했어요.
그렇죠?
왜 그렇게 빨리 됐지?
모르겠어.
이제 매주 가야겠지.
나 점화도 안 켰는데.
고택님 오셨군요.
뭐야, 나 스킵 눌렀는데?
그냥 한번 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처음 오는 애들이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존나 존나 길긴 한데.
아, 충분히 봐, 충분히 봐.
점프는 진이다.
난 괜찮아.
<laughs>
이야.
씨, 아, 나 뭐 하느냐, 여기서, 씨.
아니 진짜 이거 필승룩이네.
그럼요. 제가 괜히 입으란 게 아니라니까요.
나는 예쁜 옷 입고 스샷 찍고 싶었는데.
아, 여기서 캐선하면은 참 갈아입는 것도 안 되는구나. 갈아입을 수 있지 않나?
짜이요.
끝나고?
안 돼요.
되지.
안 되는구나. 정비소에서 갈아입어야 되는구나.
근데?
<laughs>
어허 전투복 입어서 깬 겁니다.
봐봐.
아, 이거 본인 캐릭 보이는 거야?
맞아요. 자기 캐릭 보여요.
와, 그러면은 캐설한 다음에 그 강아지 있는 걸로 사진 찍는 거임?
맞음.
아,
그거 썸네일로 쓰죠?
누나 행복해?
행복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가능했던 일입니다.
아우, 아닙니다.
수고하세요.
2주마다 가야 돼?
난 한 게 없는데. 나 210줄 무력
왜 아니세요?
아, <laughs>
밀어주기 끝. 무력 밀어주고
누나,
저분들 친추해놓고 자원 갈 때 부를까?
영전에서 뒤짐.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잘하는데?
누나 다음 주면 두 캐릭이겠네.
210 try가 맞나?
그쵸.
절, 아무리 절반이 저거라고 해도.
도화가는
창술사랑 도화가,
그러니까 창술 도화가랑
try 아니라 그랬.
트라이는 아닌데, 온 거 보면 일단 그 클경 정도지 않을까, 많아도?
저랑
근데 진짜 잘해.
응.
이재인님 빨리 울어주세요.
바드 군단장 도화가 별재패 창술 어궁.
어, 아니, 창술사 5분이라고요?
상대 별제야.
어, 진짜 잘하는데?
사람들 스펙도 많이 올라가서 210 넘으면 그냥 쉽게 깨는 듯.
근데 그 숙련도 때문에 죽어가지고 못 깨는 거잖아.
살아 있었잖아. 살아 있으니까.
아, 근데 창술사 진짜 잘해. 진짜 잘함.
심연의 군주야, 이제 예언은 완성되었다.
왜 그런 짓을 하냐고 얘기해 주죠.
아, 캐릭터별로 try를 따로 하나, 저분은?
근데 서포트하다 딜러하면 무조건 try 다시 해야 돼.
음.
어.
그건 맞.
그냥 이 새끼들 아무 생각 없이 달렸다 그냥 뒤짐.
근데 씬 너무 길어요.
이거 아직 한참 남지 않았나?
스킵하고 유튜브 에디션으로 봐주시면 안 돼요?
마력이 움직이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laughs>
<laughs> 안 돼!
뭐 아, 우리 쪽 사람이 스킵을 안 한 거구나.
여기 범인이 있었네.
범인이 있었네.
이야, 뭐요?
이야.
뭐요?
뭐야?
이야.
죽었는데 어떻게 나오셔? 왜 나 안 나와?
뭐요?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니, 경매는 실화인가?
엄,
<laughs> 이런 게 나오는 게 맞나?
왜,
맛있는데요?
경매요?
방어의 은총.
뭐 떴는데?
아, 그럴 수 있죠.
어,
맛돌인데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뭐야, 창술사 더 즐기고 싶었던 걸까? 그래도 성클 했는데?
클리어 당해버렸다고?
오, 카멘카드.
같이 클리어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더 하고 싶었나 봐요.
클리어 당한 건 나 아니야?
<laughs>
<laughs>
클리어 당한 건 나라고.
<laughs>
님들 저.